왜 우리가 성전에 나가요? 지성소. 네, 마당도 아니고 성소도 아니고 지성소. 지성소 신앙 그런 말 하잖아요. 지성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그곳에서 말씀하시잖아요. 임재하시잖아요. 그 말씀을 들으러 대제사장이 들어가잖아요. 자, 그런데 그 임재하시는 성령님이 지금 어디에 있는 거예요? 지금 어디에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 여기 계신 성, 그래서 성도들이에요. 성도들이 위치가 장난 아니에요. 성도들이 영어로 뭔지 아세요? 세인트들이에요. 성도들이요. 우리 다 성도들이죠? 그럼 우리 수준은 세인트들이에요. 그 뭔 말이에요? 가톨릭에 가면, 가톨릭에 가면 <laughs> 다 마더 테레사. 마더 테레사 앞에 붙이는 게 뭐예요? 세인트예요. 그리고 성당에 가면 다 세인트들의 이름으로 기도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우리가 누구 수준이라는 거예요? 최소한 세인트 마리아 수준으로 살아야 되는 그 수준이 이게 성도예요. 그러니까 내 아무리 봐도 나는 아닌데요. 맞죠? 나는 아니죠. <laughs> 나는 마더 테레사 될 수도, 아우, 되고 싶지도 않아요. 그런 사람은 나가셔야 돼요. 최소한 그 이상의 세인트들이 여기 앉아 계시는 거예요. 가톨릭에서는 뭐라고 말했어요? 세인트들 이름으로 기도한다고 했어요. 그 정도 수준이 최소, 왜? 왜? 아무리 봐도 내 수준은 아니죠. 뭐, 내 안에 계신 성령님 수준이 나를 이렇게 세인트대로, 세인트 정도가 아니에요. 지난번에 읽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지은 신의 소생들, 신의 자녀들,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성, 이, 그래서 제가 최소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 정도 살아야 되는 거예요. 큰일 났네. <laughs> 지금, 지금, 지금 큰일 났네. 자, 육신에 속한다, 사람을 따라. 이, 이거 보면 여기는 똑같, 똑같이 교회 나와요. 똑같이 신앙해요. 똑같이 헌신해요. 그런데 여기는 육신에, 육신에 한다는 말은 뭐야? 내가, 내가 믿는 하나님, 내가 드리는 예배, 내가 찬송, 내가 헌신. 이렇게 되면 이게 누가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하고 있는 게 되는 거예요. 네. 자, 그래서 육신을 따라, 사람을 따라. 어린 신앙.